안녕하세요. Cookie's Tiny Farm 로라맘입니다. 제가 그 먼저 동영상에 준비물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부터는 비누를 직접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장갑을 꼈고요. 토시를 했고요. 마스크를 썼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물을 이 레시피는 제가 밑에 적어서 스크린에 다 옮겨줄게요. 그렇지만 기름, 코코넛 오일 840g, 그리고 lye가 115g, 그다음에 물이 234g입니다. 그래서 일단 물을 저희는 이제 정수기가 있으니까 찬물을 쓰셔도 되고 얼음물을 쓰셔도 되는데 사실 그냥 정수기 물을 쓰려고 합니다. 249, 234니까 자, 234 물을 준비를 하고요. 다음에는 lye를, 이것도 이제 용기를 올리면서 제로로 만들어야 되겠죠? 이 lye를 115g으로 재서 준비해 둡니다. 조금 넘었네요. 정확한 용량이 필요합니다. 자, 115를 재서 준비를 해놓고요. 이 lye를 할 때는 이 양잿물을 만들 경우에는 이게 환풍기가 있거나 아니면 밖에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김이 빠질 수 있도록 우리 얼굴로 직접 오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일단은 동영상을 찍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기름을 840g을 넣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코코넛 오일인데 제가 샘스클럽에서 산 것으로 이 뚜껑을 잘 벗기시면은 그 전자레인지에 그냥 넣어서 녹일 수 있어서 좋아요. 자, 840을 붓습니다. 840을 정확하게 부었고요. 이 한 통으로 이 지금 하는 레시피에 두 배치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840으로 해서 재놓은 것을 이것을 이제 온도를 제가 아까 전자레인지에 데핀 거기 때문에 한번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141 화씨인데요. 화씨 141도인데 이거를 lye를 만들게 되면은 이게 170몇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참 더 저어야 하니까 그걸 이제 온도를 너무 다르게 하면은 좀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이것을 더 데피기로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전자레인지에 저 용량을 넣고 한 3분 정도 데피면 한 150도나 160도 정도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너무 뜨겁거나 하면은 좀 식혀주면 되는데요. 아까 동영상에서 제가 이 준비물을 뺐는데요. 이것은 제가 비누만 만들 때 쓰려고 이제 준비한 건데 이것으로 이제 저어줄 때 굉장히 빨리 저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이따가 쓰는 법을 이제 어떻게 쓰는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기름이 지금 170, 180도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제 이때 이거를 옆에다 두고 다음에 이 물에다가 lye를 붓습니다. 항상 물에다가 lye를 부어야 합니다. 이 반대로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해본 적은 없지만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서서히 부으면서 저어줍니다. 이때 온도가 아주 굉장히 높이 올라가요. 그리고 이걸 저을 때 저는 다른 곳을 봅니다. 혹시 눈이나 뭐 이런 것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이 밑에다가 좀 뭐를 깔아줬으면 좋았을 뻔했네요. 왜냐면 너무 뜨거울 수 있으니 이렇게 깔아서 잘 보이시나요? 서서히 저어주고요.
이때 저어주실 때 이 스푼 같은 거를 넣어놓으면 녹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아까 라이를 넣었던 곳에다가 이런 데다가 보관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몇 도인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6도죠. 조금 한참 더 저어줘야 되겠네요. 제가 나중에 동영상을 edit을 해서 이렇게 저어주는 것을 뭐 보실 이유는 없으니까 좀 자르도록 할게요. 지루하시지 않게. 주로 찬물로 많이 사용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제가 아까 돌아서서 찬물을 가져오기가 싫어서 좀 귀찮아서 이렇게 했더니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요. 자, 기름의 온도는 172, 172, 그리고 라이의 온도는 179. 조금만 더 저어준 다음에 약간 식혔다가 한 160도 정도 됐을 때 부어서 저어주면은 그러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온도가 굉장히 서로 높을 경우에는 좀 섞을 때 이걸 좀 오랫동안 저어주면은 괜찮습니다. 근데 이 비누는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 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코코넛 오일로 만든 이 비누는 10주 이후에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I don't know what's in Korean, but it says it has to be cured. 이렇게 다 마르고 다 이렇게 그 나쁜 그 양잿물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이 다 빠지고 그래야 되나 봐요. 제가 그런 원리도 좀 잘 알아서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기름에다가 잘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제 기름을 준비하고 그 전에 저는 이렇게 몰드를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섞기 시작할 겁니다. 자, 양잿물을 서서히 부어주면서 저어주죠. 이럴 때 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합니다. 안전이 최고니까요. 처음에는 이렇게 아주 묽다가 좀 한참 지나면 이렇게 걸쭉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장면도 제가 좀 edit을 해서 짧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만드시는 과정에서 이 거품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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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향기 나는 오일을 add하고 싶으실 때 이때에 이제 add를 해주시는데 제가 라벤더가 조금 있으니까 이것을 넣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사실 얼마 안 남아서 그냥 조금만 넣고 보겠습니다. 어이, 밑에 깔린 거 딱 나왔네요. 냄새가 아주 좋군요. 그렇지만 이런 다른 오일이 들어가게 되면 이 걸쭉해지는 그 상황이 빨리 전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 빨리 부어야 하는 것이 너무 오랫동안 섞은 다음에 붓게 되면은 이게 너무 걸쭉해져서 조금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보이시나요? 제가 이거를 차례차례로 붓도록 하는데요. 이때도 조심하시고 이 용기가 뜨겁기 때문에 조심해서 부으셔야 합니다. 살살 부어서 하나, 둘, 꽃 모양을 만들고요. 넘치지 않게 부어주시고 넘치지는 않으나 또 적지도 않게 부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보면 벌써 이렇게 껄쩍지근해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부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레시피 용량에서는 지금 이 부은 것하고 그리고 요 세 가지 몰드에만 부으면 아주 딱 맞는 그런 용량이거든요. 근데 아까 라벤더를 좀 많이 붓는 바람에 용량이 조금 늘어난 듯하네요. 그러면 다른 곳에다가도 붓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비누를 다 만들었고요. 이거를 한 하룻밤 정도 두시면 이제 오픈할 때 아주 쏙 잘 빠지고 모양도 이쁩니다. 그거는 제가 내일 다시 찍어서 같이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뜨겁고 하니까, 그리고 따로따로 하면 이거를 들을 수가 없어서 저는 이렇게 도마에다가 페이퍼 타월을 깔아서 이렇게 안전하게 들고 갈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또 내일 볼게요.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